누구세요? 아, 깜짝이야. 잘못된 신원정보. 아, 세상에 또 사람이 찾아왔다니. 이봐요, 당신이 어디서 정보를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카르텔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 어떤 의미로도 당신이 찾는 연락책이 아니란 말입니다. 어떤 멍청이가 컬스에서의 제 활약을 질투해서 이야기를 만들어내고는 제가 이룬 성공을 퇴색시키고 있는 거라고요. 당신이 놀아난 거예요. 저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카르텔에 대해 아는 것이 없습니다. 해적 침략에 대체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필요한 건지 가늠도 되지 않고요. 무엇보다도 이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말을 걸어야 할 사람이 압디엘 베라트라는 사실도 정말 모릅니다. <laughs> 뭐야! 보다시피 저는 당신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설사 제가 아는 정보가 있다고 해도 제 상관에게 바로 보고되었을 겁니다. 저에겐 지켜야 할 명성이란 게 있거든요. 이제 괜찮으시다면 저는 꼭 참석해야 할 해군 관련 문제가 있어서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목표를 완료하십시오. 완료하십시오. 압디엘 베라트에게 보고. 이 장치는 널 시큐리티로의 이동을 도와줄 첨단 스텔스 작동 장치입니다. 어! 인터셉터? 그게 뭔데요? 와, 나 잘못 찾아왔는데? 제국 해군 측에서는 이 미션을 수락함으로 인해 발생하는 어떠한 자산 또는 인명 손실에 대해서도 일절 책임지지 않습니다. 또한 제국 해군 당국은 이 미션을 공식적으로 지지하지 않으며 이 미션을 하달한 것에 대해 일체의 정보를 부인할 것입니다. 내가 준비가 돼 있나? 이거 battleship이래야 되는 거 아닐까요? 혹시 실수로 이 메시지를 받으셨다면 가까운 제국 공안부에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실수로 발송된 메시지를 수신한 자에게는 이를 7일 내에 보고해야 할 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어떡해! <laughs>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와, 100만 원 준대요. 미치겠네. 와, 씨, 못 먹어도 고다. 모르겠다. 모르겠네. 너는 끌 수가 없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굴 찾아가라고요? 이 사람을요? Oh my god. 0.0이에요. 어떡하지? 0.0인데 어떡하죠? 어떡해? 미치겠네. 어떡하지?
워프 드라이브 가동.
나 battleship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닐까? <gasps> 옆에 이런 게 있었네? 어떡하면 좋아요. 무서워. 벤처들이 많군요. 널세계에서 채굴하는 분들이구나. 아, 나 이거 죽으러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너무 무서워. 이게 터져서 그만두더라도 지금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현타 와서 그만두더라도. 지금은 고. 이름이 유토피아네.
워프 드라이브 가동.
아, 빨간색이야, 빨간색. 저기 전부 채굴하는 분들 되게 많구나. 근데 이 사람들이 NPC야 뭐야? 아까는 블러드레이더 채굴선도 있던데. 정보. NPC일까? 아이스 채굴도 하는 함선이래요. 오, 시뻘개요. 드디어 만났군. 민마타 게이트. 여기는 엔젤 카르텔이라는데? 엔젤 카르텔이라고요? 여기 지역이? 나 엔젤 카르텔이 나 되게 미워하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워프 드라이브 가동.
발키리? 누구 걸까? 와, 나 공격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잘못 온 것 같아. 아무래도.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이 드론이거든요? 벤처.
나 어디 있니? 여기 있니? 0.0은 처음 오는데? 웜홀 탈 때 말고는 마이너스 처음 와. 마이너스로 갔었죠. 웜홀은 마이너스 0.1이었나? 지체하지 말고 튀어.
워프 드라이브 가동.
여기는 아마 그것도 없을 수도 있는데. 나 여기서 터지게 되면은 캡슐인 채로 도망가는 거네요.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다. 이 70밀짜리라고요? 내가 먹음직스러울 텐데. 너는 희한하게 생겼구나. 이렇게 길어? 그렇게 멀리 가야 돼? 게이트가 몇 개야 세상에? 몇 개를 붙인 거야? 이름도 없어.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름도 없어. 알파벳 나열이야 그냥. 제발 정거장 안에 계세요. 한 공간에 떠있지 말고. 어셈블리 프린트. 정거장이야 이거. 인터셉터가 뭔데? 나 interceptor 뭔지 모르는데. 안 써봤는데. 인터셉터가 뭘까? 인터셉터가 뭘까? Interceptor. 깜짝이야. 와! 와, 사우론의 눈 같아. 방금 사우론. <gasps> 엔젤 카르텔이야.
워프 드라이브 가동.
엔젤 카르텔. 엔젤 카르텔. 갈란테 정거장이다. 갈란테 정거장. 니네 어디 있니? 빨간 애들 어디 있어? 쟤네가 날 보면 때릴 텐데. 와, 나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닐까? 와, 완전 초긴장 상태.
도킹 요청 중.
칼다리. 칼다리가 있고 갈란테가 있고.
도킹 요청 수락.
일단 꼬린. 일단 꼬린. 아무 일도 없었어. 얘는 이용 불가네. 진행 중이잖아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위성 4. 잠깐만. 위성 4. 아크엔젤. 아크엔젤. 당신은 받을 수 없습니다. 이거네. 누르니까 대화가 되네? 뭐야? 안 된다며. 엔젤 카르텔 압디엘 베라트. 저는 당신처럼 재능이 넘치고 일에 열정을 갖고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참고로 요새 들어 아주 재미난 일들이 많죠. 당신 정도 되면 웜홀에 대해 알고 계시겠죠? 웜홀은 과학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만 반대로 온갖 골칫거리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사업에 방해가 되니까요. 최근 저희 정찰대가 근처 항성계에서 웜홀을 발견했습니다만 인력이 부족해 제대로 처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정찰을 진행해주세요. 잘 해결하면 다음에 좋은 일거리를 드리도록 하죠. 엔젤 카르텔을 위해? 잠깐만요. 나는 아마르 해군 에픽아크를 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 보니 여기 엔젤 카르텔이었어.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엔젤 카르텔은 내 적인데. 내가 잘못 온 건가 봐. 아마르 해군이었잖아요. 이 사람. 아마르 해군이었다고요. 아마르 해군 미션이어서 왔는데 엔젤 카르텔 일을 주네? 왜 그렇죠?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죠? 떠봐 얘. 봐봐, 보상도 줬잖아. 아라즈냐. 아라즈냐 아시아. 이게 뭔 일이냐고. 웜홀을 갔다 오라고요? 하, 미치겠네. 이거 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나 엔젤 카르텔 만나면 <laughs> 공격당할 텐데? 미치겠네. 인터셉터가 뭐지? 내가 인터셉터를 구경한 적이 있나? 인터셉터가 있어야 편하다고 했는데 그냥 가도 될까요? 다시 인터셉터에 대해서 알아보고 갑시다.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인터셉터. 함선이야, 인터셉터. 웜홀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가 있나 봐요. 하빈저로는 안 된다고요? 봅시다. 인터셉터가 함선이었구나. 인터셉터가 뭔데요? 이거 오메가인데? 인터셉터 나 못하는데? 인터셉터 못하는데? 1,000만 원이에요, 게다가. 여기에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주문을 잘못 받은 것 같죠? 함선. 다 오메가 함선이에요. 인터셉터라고 하는 거는 그건가 봐. 셔틀 뭐 이런 거, 코르벳 이런 종류를 얘기하나 봐. 인터셉터, 인터셉터, 인터딕터, 인터셉터 이거다. 오메가를 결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구나. 크루세이더나 말레딕션 이런 걸 인터셉터라고 하는구나. 잘못 왔는데? 아직 오메가 결제를 안 했는데.
큰일인데요? 다시 가야겠어. 오메가 결제를 아직 할 때가 아닌데. 이거를 받아버렸으니 미션 포기하면 큰일 날 텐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웜홀에 들어갈 수도 없고 에픽아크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왔더니 큰일 났는데요. 일단 지금 미션 포기를 안 해도 될 거야. 돌아가야 돼. 지금으로는 아무것도 못하죠. 아직 오메가도 아니고. 나는 이걸 다 끝낸 다음에 하고 싶은데 이 비싼 미션을 포기하면 반대로 그만큼 엄청나게 떨어질 거란 말이야. 시간을 그냥 보내버릴까? 만료를. 어차피 포기하는 거랑 똑같을 것 같은데. 일단 목적지 설정을 하고. 와, 이거 점프만 하고. 와. 일단 돌아가는 길은 찍지 않을게요. 여기서 포기를 하지 말고 돌아가다가 누군가를 만나면 교전이 벌어진다 하면 켜야겠어. 일단 아마르로 돌아가서 그 근처, 잠깐만요. 에픽아크 말고 그러면 내가 왜, 근데 아마르에서 왜 엔젤 카르텔 미션을 주지? 서펜티스, 얘네도 해적이잖아. 아마타 영사관? 너는 어디야? 아마타지, 아마타. 카니드, 서펜티스, 여긴 다 해적이네.
아마르 해군 안에 엔젤 카르텔 첩자가 있었던 건가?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지? 내가 왜 해적 미션을 하러 왔을까? 알다가도 뭐 43.9가 있어. 알다가도 모르겠네. 이그네베어. 이그네베어 내가 아는 곳이죠. 여기 31회네. 무슨 다른 길로 가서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건가? 점프 17회. 헤디온. 와, 씨. 로우색은 너무 무섭다. 31회. 19. 카니드. 내가 카니드 출신인데. 27회. 뭐 이렇게 봐도 와, 무섭다, 무서워. 어떻게 3레벨을 받으려면 로우색밖에 없어요. 로우색밖에 없어. 지금 여기 4레벨짜리 이것도 아마 격전지가 그럴 것 같긴 해. 여기가 지금 4레벨이잖아요? 연방정보부 건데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아마르를 가도 30점프, 연방정보부를 가도 30점프야. 이리로 가보자. 목적지 설정. 와, 이 로우색 넘어가야 돼. 내가 온 길이겠죠? 그렇겠지. 내가 온 길이지. 37회. <laughs> 이건 녹화 안 하고 갈게요. 살아서 만납시다. 끊을게요.